반갑습니다. 꿈과 희망의 씨앗을 심는 이야기꾼 김영선입니다. 한 삼 일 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고 또 씩씩해 보이는 모습을 올리는 것 같아요. 그동안은 아버님 일도 있었고 해서 음, 좀 자숙도 하고 또 어찌보면 이 모습들이 약간은 너무 가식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진정성이 좀 떨어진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제 스스로가 좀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올리는 자체만으로도 고민이 많이 돼요. 이거 올리는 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이러고 있는 제 자신이 정말 뭐 프로페셔널한 모습인 건지 아니면 가식적으로 보이는 모습인 건지 혹은 나만 생각하는 그런 이기적인 모습인 건지 뭐 이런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제 자체가 그런 걸 생각을 할 뿐이지 그렇게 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거에 대해서 연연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동영상을 시작하기 전부터 고민을 많이 했었고, 솔직히 시작할 초기에는 이게 열흘 혹은 한 달 안에 끝나지 않을까? 내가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엎어버리고 블로그도 뭐 폐쇄시키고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백 일이 넘게 이어져 오면서 그런 하나의 고집 같은 것도 생겼고 뭐 지키고 싶은 그런 룰 같은 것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계속 촬영하면서 느꼈던 게 정말 나한테 큰 일이 닥쳐도 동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는 상황이라면 무조건 찍어서 올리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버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작년 초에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각오했던 부분이 있었고 앞으로 또 있겠죠. 어머니 연세도 있으시고 또 형제들이 많다 보니까 음, 이런 일들은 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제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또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분들에 대한 또 이런 사건 사고들이 이거 못지않게 큰 사건 사고들이 앞으로 또 일어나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럴 때마다 계속 무기력해지고 침체해 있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좀 활기찬 모습을 보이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기간 동안에는 좀 자숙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그런 이런 저런 거 상관하지, 뭐 생각, 상관하지가 아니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오늘의 나의 모습에 이 주어진 시간에 충실하자. 제가 하루 종일 무기력해 하다가, 무기력해 있다가 이렇게 동영상을 남기는 짧게는 오 분에서 길게는 한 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은 정말 에너지가 좀 더 긍정적으로 변하고 생각 자체도 좀 열린 사고를 하게 되는 스스로의 변화를 좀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찍기는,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 순간만큼은 즉흥적으로든 어떤 식으로든 좀 나 자신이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준비를 많이 하는 것보다 저는 즉흥적으로 이야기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도 엔지 없이 가고 있고, 말이 조금 약간 지금 이런 말투들 조금 약간 뭐 조금 많이 뭐 이런 식으로 좀 말이 약간 이상하죠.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또 계속 반복해서 찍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말이 꼬이거나 반복해서 꼬일 경우, 잘 이어지지 않을 경우, 스스로, 스스로가 생각했을 때 너무 발음이 이상하고 어, 모든 게 이상한 것 같다라고 생각할 때는 다시 한번 찍기도 해요. 네, 보편적으로 재촬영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재촬영을 해서 제가 나아지는 모습들도 있지만 저는 이걸 길게 봤기 때문에 긴 시간 두고 보고 천천히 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계획 같은 거기 때문에 어, 뭐 고치자, 뭐하자 이런 것들은 물론 있습니다. 있지만 그거를 단시간 안에 고치자라는 생각보다 천천히 잡아가자. 내가 발음이 이상하다면 내일부터는 발음에 대해서 신경을 써서 열흘이고 한 달이고 일 년이고 한번 그렇게 신경을 쓰면서 하고, 내가 자세가 이상하다면 자세를 신경 써서 이거를 또 의식적으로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이야기하는데 말문이 많이 막힌다라는 생각이 들면 한 번쯤은 시나리오를 써보기도 하고, 또 이런저런 것들을 천천히 변행, 병, 병행하면서 저 자신을 발전시키는 그런 하나의 도구일 수도 있겠죠. 동영상 발전 도구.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뭔가 어수룩하고 좀 뭔가 음, 약간 다듬어지지 않은 듯한, 그리고 말이 두서가 없기도 하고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 들기도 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것들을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하나 잡아가야지, 이렇게 잘해야지, 뭐 해야지 많은 생각들이 있었지만 지금에 와서 생각하는 것은 최대한 자유로움, 그리고 저에 대한 진실성, 이 두 가지만큼은 빼놓지 않고 한번 가보자. 그리고 즉흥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나의 가장 진실성이 담아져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 물론 사람이다 보니까 또 저라는 사람은 약간의 거짓말도 또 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람이 약간 보호본능 같은 거겠죠. 누군가한테 이런 것까지 얘기하면 나의 어떤 면이 뭐 이런 생각들이 문득문득 들잖아요. 그래서 방어적인 자세로 어느 정도는 좀 너무 백 퍼센트 오픈을 못할 거예요. 백 퍼센트 오픈 하지 못하고 그래도 최대한 많이 오픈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순간순간 즉흥적으로 나오는 이야기들이 많기 때문에 가장 진실성에 가깝지 않나라는 또 생각이 들어요. 미리 준비하고 짜맞추고 뭐 하다 보면 약간의 좀 그게 꼭 나쁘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강사를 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느낀 것들이 하나라는 이게 하나의 잣대가 있으면, 뭐 잣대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죠. 하나의 사례가 있으면 이 사례에 대한 여러 가지 살들을 붙이기도 하고, 맛깔나는 이야기를 좀 구성하기도 하고, 뭐 스토리 전개에 있어서 이렇게 저렇게 한번 살을 붙이기도 하는 그런 것들을 조금씩 알아가면서, 음, 이야기라는 게 순수 백 퍼센트 다 꺼집어냈을 때 동감하는, 공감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있지만, 때로는, 어, 하나의 사실을 약간의 왜곡을 통해서 좀 더 많은 사람이 공감하고 이해할 수 있게끔 포장하는 것도 괜찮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 자체를 거짓인데 여기다가 음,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은 제가 뭐 소설가도 아니고 예술가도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어울리지 않는 이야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예전에 또 한 가지 생각했던 것은 이야기꾼이라면 좀 만들어서 할 줄도 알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물론 그런 생각은 조금 갖고 있고요. 네, 아직까지는 제가 어떤 사람이다라고 좀 만들어지지도 않았고 어떻게 갈 거라고 좀 아직까지는 갈팡질팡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진정성 있게 저의 모습을 최대한 솔직하고, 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첫 번째 제가 할 저 자신의 발전이 아닐까라는 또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약간의 덧붙임이 있고 약간의 왜곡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의 거짓도 있을 수 있고요. 물론 그렇지만 모든 게 거짓이고 모든 게 왜곡이고 모든 게 짜여진 이야기는 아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제가 추구하는 게 즉흥적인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어, 그 사이에 그 즉흥적인 이야기를 잘 만들어낸다면 그 또한 어떻게 보면 저의 장점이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해보면서, 물론 최대한 저의 진실성 있게 진정성 있게 오픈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지금 이야기도 약간 두서없이 벗어나긴 했는데, 음, 하나의 이야기는 만들어진 이야기가 될 수 있고 또, 또 하나의 이야기는 사실의 바탕, 사실의 근거에서 뭐 누구나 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약간은 포장도 하고 약간은 왜곡도 해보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누군가한테 전달하기 위해서는 그게 가장 정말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순수 백 퍼센트 내가 느낀 거, 내가 경험한 거, 내가 뭐 한 거를 전달을 했을 때 공감 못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런 거겠죠. 저희 부모님 세대가 뭐 보릿고기를 넘겨서 뭐 그때는 뭐 이렇게 했다, 뭐 죽도 못 먹어서 풀 갖다가 끓여 먹고 뭐 그랬다, 뭐 이런 소리 들으면 전혀 공감이 안 되잖아요. 전혀 뭐지 저런, 저런 소리 굳이 나한테 할 필요가 있어? 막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형님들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좀 미안한 마음은 들지만 공감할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커가면서 그런 것들을 접하고 또 틀어, 드라마나 영화나 책이나 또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공감하면서 또 듣고 제가 성장하면서 그러면서 좀 공감이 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것들을 공감하기 위해서는 드라마나 영화나 책은 약간의 포장, 약간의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살이 붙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훨씬 더 제가 공감할 수 있는 무언가가 형성이 된 게 아니란, 아닌가라는 또 생각도 해봅니다. 어, 오늘은 쪽지를 뽑아서 이야기할까 했는데 음, 그냥 저의 변명 같은, 뭐 변명 같지 않은 변명이 되어버렸네요. 합리화일 수도 있겠죠. 제 자신이 이걸 찍히고, 찍고 있는 이유에 대한 합리화, 뭐 변명 이런 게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부터는 좀 더 밝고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고 싶었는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내면이 그렇게 활기차지는 못해요. 물론 얼마든지 웃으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동영상이라는 게 누가 많이 보는 앞에서 하는 게 아니라 혼자 찍고 있고, 또 이 미소가 여러분들이 동영상, 짜끔한 동영상을 보기 때문에 제 미, 미묘한, 미세한 이 표정들까지 캐치가 안 되게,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웃기만 해도 정말 쟤는 음, 활짝 잘 웃구나, 되게 밝구나, 뭐 행복해 보이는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런 거를 굳이 제가 만들어서 할 필요 없이 지금 제 기분 이렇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 선에서 지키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듯 지금 제가 말하면서 약간 이상했었죠. 이런 부분들 즉흥적으로 하다 보니까 만들어낼 수도 없고 속 안에 있는 얘기를 꺼집어내는 데인데 전혀 공감할 수 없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아직 제가 만들어지지 않았고 다듬어지지 않았고 또 이야기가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전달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그런 초보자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럼에도 처음과 작년 십이월 십이일과 지금의 모습은 상당히 많이 달라져 있다라고 느끼고요. 또 저 자신도 그 변화가 점점 점점 좋아지고 있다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천천히 그리고 계속 못난 모습을 보여드리더라도 굴하지 않고 동영상을 남기자는 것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고 그렇게 앞으로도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어떤 상황이 처하더라도, 그리고 제가 이야기를 계속 이런 식으로 좀 어눌하기도 하고 두서없기도 하고 횡설수설하기도 하, 하기도 하더라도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남기고, 누군가는 공감할 수도 있고 누군가는 공감할 수 없겠지만 언젠가는 공감할 수 있는 나를 기대하면서 또 지구의 수억 명 중에, 수십억 명 중에 한 분이라도 제 동영상에 공감할 분은 꼭 생길 거라고 또 생각, 믿음이 있어요. 물론 그분들이 전부가 다 볼 수는 없겠지만 언제 어느 때 어디서 십 년이 지나서든 이십 년이 지나서든 제 동영상을 보고 음, 저 사람도 저렇게 하는데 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자기 자신을 또 자기 개발하고 동기부여를 해서 열심히 살아가시는 분이 생긴다면 그 또한 제가 동영상을 남기는 보람이 있지 않을까라는 또 스스로의 합리화를 해봅니다. 말이 좀 길어졌죠? 결국은 그냥 합리화입니다. 저 자신에 대한 합리화고요. 음, 여러분들도 이 동영상을 보신다면 뭐 앞, 전 뭐 이렇게 안 보시더라 하더라도 이 끝부분에 혹시라도 보신다면 그런 생각을 한번쯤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 사람도 저렇게 하는데 나라고 못할 게 뭐 있어? 이런 마음가짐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은 충분히 위대하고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여러분들의 꿈을, 그리고 여러분 그 자체를 응원하는 꿈대표 김영선입니다.